안녕하세요. 낭만 싣고 달리는 낭만카고입니다. 5월 28일입니다. 지난주부터 장마철 같은 우중 영업을 하시느라 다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오늘도 요란한 비 소식이 있을 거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침에 울산에서 오더를 보는데 오더 양이나 단가가 시원찮더라고요. 그 와중에 대전 가는 오더가 눈에 확 들어와서 잡았는데 짐이 제지 파레트입니다. 비오는 날 종이류 짐은 인기가 없죠. 그나마 파레트 짐이라서 진행하기로 하고 상차지에 들어갔는데 와, 대기시간이 거의 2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출발이 많이 늦어졌죠. 하차 후에 오더 볼 시간이 없겠다 싶어서 가는 길에 오더를 잡아보려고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다행히 괜찮은 오더를 잡을 수 있었는데 세종에서 부산 연제구로 가는 오더, 단가가 24만원입니다. 짐은 단열재라고 하는데 뭔가 찝찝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고는 대전에 하차를 하고 혹시나 해서 다시 오더창을 열었습니다. 찝찝한 예감이 빗나가지 않네요. 청주에서 부산 연제구 오더가 25만원에 떠 있습니다. 상차지는 다르지만 누가 봐도 꼼수라는 걸 알 수 있는 같은 오더인데 단가는 내가 잡은 단가보다 얼마나 더 올라갈지 모릅니다. 처음에 오더를 잡을 때 짐이 단열재라길래 그 찝찝한 느낌은 이런 거였습니다. 단열재는 스티로폼이 대표적이고 부피짐이죠. 그런데 하차지가 부산 연제구이면 현장 여건이 복잡한 도시, 그러니까 진입로가 좁을 확률이 높고 그래서 작은 차로 여러 대를 배차하는 경우가 많죠. 오더를 볼 때 단가가 18만원부터 올라가는데 중간중간 오더가 사라졌다가 다시 뜨는 게 반복이 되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여러 대를 배차하는 상황일 수 있는 겁니다. 똑같은 짐이고 상차지, 하차지도 똑같은데 누구는 18만원, 나는 24만원, 나보다 뒤에 단가가 더 올랐을 때 잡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 단가인 24만원에 잡은 나도 내막을 알게 되면 배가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알선소에 전화해서 단가를 같이 맞춰달라고 하면 맞춰줄까요? 양심 있는 알선소 같으면 맞춰줄 수도 있고 오히려 알선소가 먼저 전화를 해서 올려주겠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제 자존심상 단가를 맞춰달라 라고 전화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저는 24만원에 잡아서 큰 차이가 없을 거지만 만약 더 싼 금액에 먼저 잡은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런데 눈에 보이는 이런 상황은 흔치 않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상황은 우리가 매일매일 겪고 있습니다. 어떤 오더를 잡고 진행을 하는데 원했던 코스에 더 좋은 단가의 오더가 뒤에 뜨는 경우가 허다하죠. 먼저 잡은 오더를 취소하고 다시 잡기에는 늦었고 이때는 속만 쓰릴 뿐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자기 위안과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 그래야 속상한 마음도 가라앉히고 계속 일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일이, 속상한 일이 반복되면 오더를 잡고 난 뒤에는 아예 오더창도 꺼버립니다. 유튜브나 카페에서 매출 공개를 하면 댓글로 질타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아마 이런 마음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똑같은 오더를 다른 사람보다 낮은 단가로 진행하게 되었고 속쓰림도 겪었습니다. 하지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상대적인 허탈감에 속은 쓰리지만 보고 싶지 않다고 오더창을 끄듯이 덮어버리고 누군가 매출을 공개하면 상처받은 내 마음의 보상을 위해서 남을 공격하는 이런 본성의 표출은 시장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듯 합니다. 내가 잡은 단가보다 좋은 오더를 봤을 때 속쓰림 다음에 더 좋은 단가를 잡아야 되겠다라는 자기 발전도 있을 수 있고, 다른 사람이 공개한 매출의 그 단가를 보고도 스스로를 분발하게 만들고, 더 중요한 건 단가에 대한 개념이 없는 이 시작하시는 분들도 자연스럽게 눈높이가 생기게 될 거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나보다 힘들다는 사람은 위로와 격려를 하고, 나보다 잘한다는 사람은 질투하고 경멸하는 것은 인간의 당연한 본성입니다. 하지만 시장을 관점으로 본다면 우리가 그렇게 경멸하는 똥단가를 잡는 사람은 어떤 부류일까요? 잘하는 사람은 아니겠죠. 그리고 올라가는 단가를 보다가 내가 급해서 내가 먼저 잡을 때 더 올라가길 기다렸던 누군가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지 않나요? 미안한 마음이 든 그 누군가가 내가 경멸하고 질투하는 잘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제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잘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시장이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자기 자랑일 수도 있고 또 뻥이 심하다 해도 잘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그런 분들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게 시장이 좋아지는데 진짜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잘한다는 사람이 많아져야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도 동기부여가 되고, 잘한다는 걸 보고 시작한 사람들도 희망을 가지고 좋은 단가를 잡으려는 의지가 생길 거고, 똥단가를 잡지 말자는 글보다 이게 더 큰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불편한 영상이 되지 않았나 걱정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부산 연제구로 가는 마지막 오더 얼마에 나갔냐고요? 쪽팔려서 말씀드리기 싫은데 어차피 댓글로 물어보실 테고, 조용한 고수님이 27만원에 드셨습니다. 아, 배 아파.